구십 년대 토니 씨 에이치오티하고 손호영 씨 지오디하고 누가 더 인기가 많았나요?
아, 에이치오티죠.
아유,
정말로.
아, 그러세요?
예.
먼저 이렇게 얘기하니까 할 말이 없네요. 한 번 저희가 정말 큰 공연에서 지오디랑 맞붙은 적이 있었어요. 주경기장에서 하던 콘서트였는데 항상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저희 팬분들이 계셨는데 이게 딱 반반씩 있는 걸 보고 아, 진짜 지오디가 많이 성장했구나. 그 다음에 아마 저희가 해체를, 예.
지오디에 밀려서 해체하신 건가요?
아, 밀려서 해체한 건 아니고 이제 뭐 계약도 끝나면서, 예.
네.
그 지오디는 그럼 누가 나와가지고 해체를 한 거예요?
저희는 아직도 해체했다는 얘기를 안 합니다.
<laughs> 각자 활동.
아, 우리도, 아, 우리도 해체한 건 아니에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잠시 안녕. Forever H.O.T.
잠정. 예, 잠정.
뭔가 이제부터 그 불꽃 튀는 라이벌 구도가 생기는 것 같아요.
어, 승부는 승부니까 예, 그래도 어, 자존심을 걸고 한번 잘 해봐야죠. 이겨봐야죠. 예. <laughs> 형님 죄송해요. <laughs>